구독 누르셨습니까?
똑같이 이렇게 깔아주면?
아.
이 새끼! 잡았어.
그러면 점프해서 닿을 수 있는 거리가 되는 거지.
뭐야, 뼈 두 개밖에 안 줘? 싸가지 없는.
그치.
물고기야 위험해!
좋아요, 좋아요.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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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뭐야 이거?
이러지 마! 이러지 마! 이러지 마!
빛나는 돌?
와! 벤젤이다!
<laughs> 시끄러워.
나쁜 사람이야. 당신은 나쁜 사람이야.
엄청 좋아하시네.
그 말이지.
어, 푸른 홍합 있다. 노로바이러스 걸리고 싶은 사람?
어?
테리님 노로바이러스 좋아하잖아요.
<laughs> 좋아하잖아요.
우와.
<laughs> 죽을래요?
<laughs> 바이러스를 좋아하는 거 뭐야?
죽을래요?
바이러스를 좋아하는 거 뭐야?
바이러스 좋아하면 안 돼.
응?
다쳐.
아, 겠냐고.
안에 뭐가 있나?
많이 있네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.
오면 줘요. 나 바빠요 이랬어.
아이씨.
혼수구나, 혼수.
오면 줘요. 나 바빠요 이랬음. 진짜 개쩔었음. 와.
와,
야.
안전씨.
저기 죄송한데 제 그 주괴는 내놓으시죠? 둥그레 씨.
어, 에?
야.
저기 죄송한데 제 그 주괴는 내놓으시죠? 둥그레 씨.
어, 에?
주괴 내놓으시죠?
빅헤드 씨가 가져갔습니다.
저 아닌데요?
빨리 내놔라.
빅헤드 약간 하이에나야.
이거, 재건했다.
아, 빨리 줘. 내가 캐온 거야. 나 그걸로 그거 만들어야 돼.
응?
그거 뭐야. 찌르기.
제가요?
아, 제발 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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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진짜 했네?
연못에 돌 10개를, 아니
자존심을 따지지 않아.
아니, 안 줬잖아!
4개를 넣었어.
<laughs>
아, 이거 말고!
아니 줬잖아.
안 줬잖아. 다시 먹었잖아.
아니 진짜 줬음.
안 줬음.
이 사람이 먹었어.
위해서 기부했대.
아, 진짜? 아, 주세요.
네? 내가?
아름답.
제가요?
아, 저 그거 창 만들어야 돼요. 2개 빨리 주시라.
제가 한 겁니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빨리 주. 아, 누구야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누구냐고, 그럼.
운다, 운다.
야, 구리강석 내놔!
속상해한다, 운다.
내 구리강석 내놔!
<laughs>
이게 개팔.
구리강석 내놓으라고! 구리강석! 나 이거 미션 깨야 돼.
아니, 빅헤드 내 것도
됐다, 됐다.
아니 진짜로 진짜로 님 건 안 답다니까?
내놔. 누구야, 그러면?
할머니!
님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저 2개인데 하나밖에 없어요.
아 진짜 나 아님. 나 줬어. 떨궜어.
<laughs> 주머니 열어봐.
필수.
배고프다.
범인은 둥그레.
아닌가?
그런가?
나라고?
응.
둥그레.
나 아닌디?
둥그레 내놔.
뭘 줘야 하는데요?
주괴.
기어유어.
여유롭다 봐.
아니 여왕벌이 어디 있어? 여왕벌.
아. <laughs> 그만 가져가,
여왕벌. 뭐하는 거야?
줬어, 먹었어, 먹었어. 님 먹었어.
아, 아니야!
아니야, 먹었어.
안 먹었다고!
탭 눌러봐. 먹었어.
아, 먹었네.
먹었잖아.
<laughs> 아, 열받아. 아.
어, 나 도끼 부러졌는데?
아니, 야, 퇴근 시간 됐다. 자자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가져가지 말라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뭐야 이거?
아, 습관적으로,
근데
아니, 미쳤어?
습관적으로. 습관적으로.
나 가져왔음.
진짜로.
<laughs> 미쳤냐고.
이거 어디서 구했냐?
자자, 자자, 자자.
저거? 그 퀘스트 깨니까 주던데 침대.
우와, 좋은 침대다, 저거. 무슨 퀘스트?
어.
미친 거 아니야?
제가 병이 있어가지고
아,
무슨 퀘스트
폼이
눈물 나.
깼어요?
가네.
아.
그 좋은 섭장 아니야 섭장?
음.
어디야 달려.
뛰어 달려이 달려이.
뭐 어떻게 벌써 와 있어. 아, 곡괭이 좀 사자!
뭐야 곡괭이.
엄마!
음.
곡괭이가 진짜 인기가 많다. 존씨가 장사를 알아.
소나무스?
아, 비켜, 비키라고.
한 손님한테만 팔면 안 된다는 걸 아는 거라고.
내 도끼. 내 도끼나 내놔!
계란 농어 파리.
야!
이제 필요 없나 파리?
아, 진짜 하지 마라. 비키라.
아이, 아니, 내가 얘기를 나누고 싶다니까, 존씨?
뭐야 이거 뭐,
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
얘기를 나누고 싶어요.
왜 이래, 왜 이래?
빅헤드 씨 정말 잘 즐기고 있어.
아, 비켜줘.
<laughs>
아, 내 도끼 내놔.
와, 돈 줬어.
무섭다, 무섭다.
내 도끼 줘. 내 도끼 줘, 빨리.
나 삽 봐야 돼.
잘 벌어이.
어디 갔어? 내 도끼 줘. 내 도끼 줘라고. 내 도끼 줘라고. 내 도끼 줘라고. <laughs> 내 도끼.
울겠다.
도끼 주래, 도끼 주래.
아, 주라.
<laughs> 아, 낚싯대 줄게, 낚싯대 줄게.
아, 주라, 주라.
낚싯대? 아싸.
근데 진짜 힐링하러 왔는데 이 뭐랄까 자원 부족으로 이 아웅다웅하는 게 굉장히 뜻깊네요.
리얼리즘.
맨눈으로.
너무 리얼리티에서 좀 쉽지 않네.
맞네.